길 가는 아줌마에게 생리대를 빌린 여고생.
아까 낮에 정말 감사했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충분히 그럴 수 있지. 집에 잘 들어갔어?
네, 잘 들어갔어요. 저기요, 아주머니. 너무 감사해서 그러는데요. 제가 언제 한번 저녁이라도 사고 싶은데, 그건 조금 오버인가요?
<laughs> 아이고야. 생리대 하나 가지고 뭘. 그리고 학생이 돈이 어딨다고. 사면 내가 사줘야지.
하나가 아니었으니까요. 아주머니가 편의점에서 두 통이나 더 사주셨잖아요. 진짜 비싼데.
그게 얼마나 한다고. 아줌마한테는 부담스러운 돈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어. 저녁은 마음만 고맙게 받고 먹은 걸로 할게. 마음 정말 예쁘네.
그럼 커피라도 한 잔 사드리면 안 될까요?
아니야. 진짜 괜찮아.
커피 한 잔 대접할 돈은 있어요. 저 생전 남한테 그런 부탁한 것도 처음인데 그렇게 따뜻하게 대해주신 것도 아줌마가 처음이었어서요. 오늘 아줌마 아니었으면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해요. 이틀째였거든요. <laughs>
그렇구나. 그래, 그럼. 아줌마 커피 한 잔 사줄래?
네. <laughs>
며칠 후. 조심해서 잘 들어갔니? 가는 길이 어둡던데.
아니요. 잘 못 들어갔어요.
뭐? 왜? 무슨 일이 있었어?
오는 길이 너무 속상했어요.
왜?
제가 감사해서 커피 사기로 했던 건데 아줌마가 밥도 사주시고 커피까지 사시고 그러시면 어떡해요. 제가 너무 죄송하잖아요. 너무해요. 계산하려고 가니까 이미 다 되어 있고.
<laughs> 아줌마 오늘 너무 즐거웠고 또 나래 학생이 참 기특하기도 했고 그것만으로 커피 얻어먹은 것보다 더 크게 받았어. 아줌마가 계산해서 미안해. 다음에 어른 되면 맛난 거 사줘. 알았지?
아니에요. 어른까지는 너무 멀었잖아요. 그럼 우리 또 만나서 놀아요. 아주머니, 제가 떡볶이라도 쏴야 직성이 풀리겠어요.
<laughs> 고집 정말. <laughs>
완전 완전 세요. 저 맛난 거 사드릴 때까지 아주머니랑 만나서 놀 거예요. 하고 싶은 건 꼭 해야 직성이 풀린단 말이에요.
그래, 알았다. 이번엔 진짜 얻어먹을 거다.
네. <laughs> 주말에 시간 되세요?
그래, 그래. 며칠 후. 잘 들어갔니?
아니요.
또 왜?
진짜 아줌마, 저 오늘 너무 좋은 거랑 죄송한 거랑 뒤섞여서 지금 마음이 엄청나게 복잡해요.
또 왜?
이번엔 아줌마가 떡볶이 엄청 많이 얻어먹었잖아.
떡볶이 쏘면 뭐해요. 뮤지컬로 돌아왔잖아요. 그 티켓은 또 언제 사신 거예요? 그거 찾아보니까 좌석도 엄청 좋은 데고 한 장에 십몇만 원은 했을 것 같은데 떡볶이는 10,000원이었잖아요.
아줌마가 같이 보러 갈 사람이 없어서 그랬어. 꼭 보고 싶었던 거였거든. 혹시 오늘 본 뮤지컬 별로였니?
아니요. 너무 재밌었어요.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, 뮤지컬. 뮤지컬 영화는 많이 봤는데. <laughs> 진짜 완전 감동이었어요.
재밌게 봤다니 다행이다.
초등학생 때 읽은 책 있는데 아줌마 거기 나오는 사람 같아요. 키다리 아줌마였나?
나래가 지금 아줌마 놀리는구나? 아줌마 키 155야. 쇼다리 아줌마다.
아, 키다리 아저씨예요. 키다리 아저씨. <laughs> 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아, <laughs> 그래?
그냥 저한테 키다리 아줌마 같아요. 너무 잘해주시고 또 그냥 평생 한 번도 못 겪어본...
<laughs> 그러니?
아, 졸려요. 잘래요. <laughs> 안녕히 주무세요, 아줌마.
그래. 어서 자라.
아줌마, 우리 또 만나서 놀아도 되는 거예요?
응?
안 돼요?
아, 아니야, 아니야. 당연하지. 당연히 되지.
진짜죠? 감사합니다. 친구가 한 명 더 생겼네요. 전 친구가 별로 없거든요.
그래. 그럼 아줌마가 친구해줄게. 근데 어서 자라. 너무 늦었다. 한 달 후.
아줌마, 지금 많이 바쁘세요? 지금 전화 드려도 돼요?
말해 그냥.
아줌마 주말에 뭐 하세요?
그건 왜?
저랑 영화관 갈래요? 이번엔 제가 보고 싶은 영화 있는데 같이 가요. 아줌마 티켓은 제가 쏠게요.
내가 왜?
왜라뇨? 우리 친구잖아요. 그때 또 놀자고 하셔서.
10대 애기랑 다 늙은 아줌마랑 친구는 무슨 친구니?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해라, 얘야.
에? 아줌마, 혹시 제가 뭐 실수한 거 있어요? 연락도 잘 안 받아주시고, 쌀 삶아주시고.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냥 말씀해주세요.
그런 거 없어.
그럼 왜 그렇게 뭔가 틱틱거리는 것처럼.
뭐, 틱틱? 너 어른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니?
아, 그냥 단어 선택이 표현을 뭐라 해야 할지 몰라서. 죄송해요. 그게 그런 의도가 아니라 뭔가 그냥.
몇 번 같이 놀아주니까 내가 우습니? 어른이 우스워? 너 진짜 아주 맹랑한 애였네.
진짜 다른 사람 같네요. 아줌마, 내가 알던 아줌마 맞아요?
왜 그러세요 도대체?
그만하자. 피곤하다.
제 연락이 부담스러우세요? 이제 더 이상 연락하지 말까요? 그럴까요?
응, 그래. 앞으로 연락하지 마. 너 이제 몇 달 있으면 고3 아냐? PD인가 뭔가 하려면 공부나 해. 공부 밤새 해도 부족할 텐데 이렇게 쓸데없는 짓 할 시간이 있니?
제 꿈이 PD인 거 어떻게 하셨어요? 고3인 건 또 어떻게 하셨고요? 저 아줌마한테 고1이라고 얘기했었는데요.
고1이라고 했었다고? 흘려들었나 보지 뭐. 아니면 네 고3 교과서 슬쩍 봤었나 보지.
아줌마 뵈러 가면서 저 한 번도 가방 들고 간 적 없어요. 꿈 얘기도 한 번도 한 적 없어요. 이름만 말씀드렸었죠.
그냥 그래 보였어.
돗자리 까셔야겠네요. 그게 아니라면 원래부터 저를 알고 있었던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. 아줌마, 나 원래 알고 있었죠. 내가 먼저 생리대 빌려달라고 하기 전부터 이미 다 알고 있었죠.
그게 무슨 소리니?
다 알아요.
나래야.
왜요? 나도 알고 있었는데? 난 이미 아줌마 알고 생리대 빌린 거예요. 그날 아줌마한테 빌린 날 생리하는 날도 아니었어요. 아줌마한테 말 걸려고 그랬어요. 아줌마가 제 주변에서 맴돌길래.
뭐?
아줌마, 나 낳아주신 분이죠?
어떻게 알았니? 아니, 언제부터 알았어? 누가 말해줬어?
제가 중학교 올라갈 때 부모님이 입양 사실을 말해주셨어요. 입양 사실을 알게 된 그날부터 친엄마가 궁금했어요. 어떻게 생겼을까? 날 닮았을까? 막 이런 생각.
나래야.
언젠가는 날 한번 보러 오지 않을까? 이런 생각하다가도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입양 기록 같은 거 없으니까 생모도 친자가 어디 있는지 절대 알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아줌마는 어떻게 하셨어요? 제가 사는 곳을?
그냥 빌었어. 누구한테 비는지 모르겠지만 아무 신한테도 빌어보고 수녀님한테도 빌었다. 몇 달을 빌면서 가르쳐달라고 했어. 그러면 안 되는 건데. 절대 가르쳐줄 수 없는 건데. 잠깐 얼굴만 한번 보고 오겠다고 그렇게 사정사정해서 너희 집에서 며칠을 서성이다가 정말 한눈에 너 알아봤어. 아줌마가 딱 한 번만 보고 그냥 왔어야 했는데 욕심이 나서. 그런데 나래야, 넌 내가 엄마인 거 어떻게 알았니?
글쎄요. 그냥 뭔가 끌림 같은 게 있는지, 아니면 매일 친엄마를 그리면서 살아서 그런지 어색하게 내 주변에 맴도는 아줌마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
조심한다고 조심했는데 결국 이리 되었구나.
분식집에서 딱 눈치챘어요. 긴가민가 하다가 확신이 들더라고요.
분식집? 분식집에서 내가 어땠는데?
오뎅국이랑 순대 시켜놓고 순대 딱 한 점만 집어드시고 나가셨잖아요. 슬쩍슬쩍 나만 쳐다보다가.
그랬지. 네가 나한테 와서 생리대를 빌려달라고 할 때 아줌마 진짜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. 저기 나래야, 아줌마 곧 떠나. 캐나다로.
왜요?
거기에 우리 친언니가 살아.
아, 그래도 가끔 한국 올 거죠?
아니, 안 올 거야. 나 이제 나래 앞에 안 나타날 거야. 나중에 아주 먼 훗날에 나래가 지금 이 아줌마 나이가 되어 있을 때쯤에 그때 혹시 보게 되면 보자.
네. 알겠어요, 엄마.
아니야. 아니야. 나래야. 나 네 엄마 아니야. 지금 널 길러주시는 분이 진짜 엄마야.
두 분이면 안 되나요? 엄마가?
아줌마는 나는 엄마 자격 없어. 내가 왜 널 버렸는지 안 궁금하니?
사정이 있었겠죠.
정말 기특하게 잘 자랐네. 정말로.
말해서 후련할 것 같으면 말해주세요. 전 상관없어요.
아줌마가 너만 했을 때 호기심에 이끌려서 만난 남자애랑 같이 살게 됐었어. 나처럼 어린 친구였는데 둘 다 미숙해서 준비가 안 된 상태로 네가 생겼단다. 그 친구 어려도 너 책임지겠다며 일 열심히 했는데 일하다가 교통사고로 먼저 떠나버렸어.
아빠였겠네요. 그 사람이?
나한텐 남편이었지. 그땐 너무 무서웠어. 미혼모라는 캄캄한 길이 두렵고 막막했어. 그래서 너만이라도 행복했으면 해서 입양을 보내기로 했었던 거야. 변명이 맞아. 질책해도 좋아.
다시 한 번 더 말하지만 난 네 엄마 자격 없는 여자다.
날 세상에 태어나게 해준 것만으로도 엄마 자격은 충분해요.
나래야.
캐나다 가서는 죄책감 버리고 새 출발하세요. 그리고 아줌마, 아직도 젊고 예뻐요. 좋은 사람 만나서 가정도 꾸리세요.
나래야, 고맙다.
그럼 잘 사세요. 그리고 아줌마 말대로 아주 먼 훗날에 한번 봬요.
그래.
저기, 그리고 아줌마.
응?
아니에요. 나중에 저 어른 되어서 다시 보게 되면 그때 말할게요. 그래도 되죠?
그래. 우리 나래도 항상 행복해라. 정말 고맙다, 나래야. 정말로.
네.